해봅시다. 살 건 없을 것 같아.
근데 그냥 근딜이라 하기엔 클립은 너무 어려워.
맞아, 쉽고 재밌는 루이스 하시지.
아, 응? 그쵸. 쉽고 재밌.
아, 루이스 새끼 좀 굽혀서 먹네.
충분합니다. Aerial drive! 충분합니다.
이 오른쪽에 3명 아, 가면 안 되겠다. 두 명!
아, 존나
루이스
미친.
잘 썰고 있었는데 계열 받는다.
아, 루이스 조질 수 있었는데.
아, 에바야.
조금만 붙어.
아, 잔다, 미친. 또 잔다.
루이스 온다. 이 새끼야 내 거야.
조졌다. <laughs> 오.
어, 피했어.
얘 뭐야, 왜 이렇게 와?
오!
앞에 봐줘 임마.
살? 살? 어때? 꺼져.
아! 아, 무슨 부채 튕기는 거에 뒤져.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떻게 살아남았는데.
아, 저 진짜. 제이.
저거 뭐야?
안 돼.
아, 우리 토마스 죽었네.
도망가.
아, 루이스.
<laughs> 어떡하죠?
아, 제이 온다.
<laughs> 어떡하죠?
이거 나오면.
야, 이건 클리브 문제가 아닌데? <laughs> 어떻게 해, 이거? <laughs> 내가 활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
아니, 아니, 침착해, 침착해.
마지막까지 존버를 가면.
일단 커야겠어.
뭐야, 에바, 뭐야, 미친. <laughs> 뭐야, 너.
제이가 진짜 빡세다, 리노.
클리브 궁! 한 잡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3명! 빙결 3명? 나이스.
아! 해피엄 찐따 새끼인데 아, 너무 아까워.
충분합니다. 더블 킬.
거기 티셔츠.
티샤 온다.
해피 빠졌어요?
충분합니다.
왼쪽 루이스.
Aerial drive.
제이 왼쪽.
반드시 잡는다.
아,
근데 미아 죽는다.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상한 튕기는 거에 피 채우지 못하고 자꾸 한타에 죽네.
뒤에 루이스.
루이스.
다 죽겠는데? <laughs>
네.
저 어떡하죠? <laughs>
<laughs> 빼세요.
아, 자꾸 에바가 혼자 사네? <laughs>
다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아야.
아, 자, 뭐야.
맥크리, 어? 오, 이승이 대단한데?
이게 무슨 짓이야?
와. 야, 나 매트리만 채우고 빠질라 그랬는데 그걸 잡아버리네?
오.
개고수네, 제이가.
과연?
어이구.
뭐야, 제이.
아, 만족 끌고 가야 되는데. 아, 에바가 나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아, 좀 놔줘.
루시. 반드시 잡는다.
이거 띄워줄 수 있는 사람.
놀았어요?
물었다, 나이스.
Aerial drive. 루이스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한 대.
여기 있다, 루이스. 안 돼! 아이씨, 걸렸네.
부탁드립니다.
여기를.
센터 루시. 왼쪽 제이.
아이고.
충분합니다.
루이스. 여기 아닌 것 같아.
하, 괜찮냐?
여기 아닌 것 같아.
잡을 수 있어?
뭔가 날 너무 루이스?
루이스.
반드시 잡는다.
이제 린님 어떡하지? <laughs> 이제 루이스 계속 보고 있긴 한데.
안녕히 계세요.
형,
내려갔네.
안 돼!
안 돼, 루이스.
루이스.
나이스.
아, 살고 싶다.
루이스는 잡았어요?
아.
여기 둘? 두 명 넣.
아, 야, 제이 좀 때려봐, 씨.
어, 에바도 개핀 것 같아. 근데,
아,
어, 뭐야, <laughs> 에바.
너 도망가야 될 듯. 애들 와, 애들 와. 뒤에 애들 와, 뒤에. 거기 안 좋아.
아우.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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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아, 미안하다. <laughs> 잘 있어라.
가자. 미안.
뭘 어디가, 어디.
<laughs>
아, 가자 하자는 거에 머뭇거리지 말았어야 돼.
저 한 명은 낚았어.
나와 한번 겨뤄볼래요?
루이스 문제 했는데.
너?
반드시 잡는다.
루이스?
어, 일로 갑시다.
짭.
아, 음.
뭐냐?
뭐냐?
아, 들어.
트루퍼, 내가 잡습니다.
옮겨줘, 형이?
어, 잡기 해주세요. 뭐냐, 루시?
아, 찌샤 아니었어, 무는데.
반드시 잡는다. 충분합니다.
진짜 죽이고 싶다.
어우.
어, 클리브.
에바?
루이스 가요?
에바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나?
허리빨 없냐?
루이스도 개피예요.
이 새끼. 나이스.
어, 무서워. 모든 아이들이 무서워.
개꼴리 미친.
아이. 야, 뭐냐,
무서워하지 마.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인캔.
아, 살고 싶다. 오, 나이스.
죽어 좀 새끼야. 아우.
뛰어버려.
어, 아,
어이구, 샤드 봐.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겁나 아파서.
<laughs>
<laughs> 깐캐논.
페크만인가?
우리 에바가 이겼다.
<laughs>
<laughs> 우리 에바가 이겼다.
아, 깜노 깜노 깜노.
오, 잘한다. 나이스.
루이스 가도 봐봐.
루이스 어떻게 내가 해야 되지?
아, 아, 아!
안돼, 미야.
아,
어, 미안, 살았어.
레시카.
이 새끼 루시 잡을 사람. 진짜 깝치러 안 오나?
아, 뭐야, 썰고 있는데. <laughs> 씨.
아니, 아, 나.
아니, 잡히는 뭐야.
어, 덕분에 공 빠졌어요. 게이드.
Trooper 내가 잡습니다.
<laughs>
와, 이 미쳤나 이거.
잡았죠?
트루퍼가 나만 때리네.
일로 가야겠다.
갑니다.
여기 티셔 있어.
충분합니다.
오른쪽 조심.
까비.
천상비 있어?
빠졌어, 천장 빠졌어.
아, 빨리 말해주지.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로딩 중이었어. <laughs>
백.
제이가
어, 피 없어.
여기서 낚시해볼까?
좋아. 레벨이 밀리진 않았어.
볼까요?
물어볼까요? 에바.
미아 옆에서 떼줘야겠다.
깜짝 놀랐.
어떻게 알았나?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떻게 써버리네?
응?
어, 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거?
에바 괜찮냐? 뒤에 제이.
어머, 어, 뒤에, 뒤에.
개꿀 그냥 살아남.
루이스.
아, 루이스.
물었어?
아, 빨리 쓰지. 아깝다.
아, 제이.
아, 나 루시 계속 보고 있는데?
어, 키샤 스피 빠졌어요. 아, 레나 뭐야? 뭔데?
오케이. 어, 살았어.
뭐야, 이 제이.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와, 루시를 하루 종일 보고 있었는데 루시가 혼자 살아가네?
<laughs> 아, 나 튕기면 뒤질 것 같아.
어, 가시방패 써도 근데 반월 튕겨요?
그건 아니야.
거기에 내 목숨을 실험으로 내놓을 순 없어.
아, 실험해보자 하려 그랬는데.
레그람? 공지다.
갑시다, 갑시다.
야, 이게 토마스?
나 궁 있긴 한데.
좀 더 빼내면, 네, 그 티자공 조심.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되나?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진즉 빼놨으면 됐는데.
아, 안 와, 저기. 어, 제이.
반드시 잡는다.
제이 컷.
나가야 될 듯? <laughs>
빼자.
난 절대 잡히지 않아.
오른쪽 개꿀립.
궁아, 빨리 차라.
루이스.
물었니?
아, 너무 아깝다.
어? 아, 까비.
에버쌤?
한타 먼저 할까요? 아니면
네, 한타 먼저 해야 될 듯? 제이 오른쪽? 자, 오른쪽 시야 잠깐 비울게요. 아, 이게 안 밀려나? <clears throat>
충분합니다.
아니야.
완전 돌아서 오나? 또 온다.
간다.
뒤에, 뒤에. 루이스. 루이스 컷.
아,
루이스 컷, 컷, 컷.
나이스.
아, 저 못 끊었어. 두 명 넣어. 딜러. 루시랑 티샤랑.
데이 컷.
그, 그,
두 명 넣어, 계속 넣어. 두 명. 아, 까미오 기다릴 거야.
컷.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제가 홀딩하고 있어요.
내 거다. 씨.
나이스.
끝났다.
아. 이 정도면 점모했다.
아, <laughs> 인정할 수밖에 없군.
<laughs>
<laughs> 아, 자존심 상해. 아, 인정하면 안 되는데.
<laughs> 나도 세상한테.
겹쳐서, 겹쳐서. 그냥 깨버렸네. 다 먹어버려. 루이스 영동이 있거든.
루이스 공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낫겠다. 너무 붙어있지 마세요. 이게 루이스 나와요. 센터로 빼서 봐야 돼.
응. 나왔다.
제이 나와요? 아,
아, 맙소사.
아, 이거 호자도 못 자르고 나가겠다, 나가겠다.
네.
<laughs> 호자도 못 자르고.
해요.
아, 이거 토마스가 어디 갔나 했더니 트로퍼 잡고 있었네, 씨.
아, 죽어 있었어요, 아까 처음에.
아.
먹을 수 있나?
거의 다 잡았다.
린 버티나요?
한 대, 트로퍼 한 대.
그럼 가야겠다.
응, 나 살았어.
컷.
살았어요.
나이스. 일로 갈게요.
자, 자, 물면 돼, 물면 돼.
얘들아, 더 때려줘.
루시 공조심, 루시 공조심.
죽었다.
그래요, 달려간다. 갑니다, 갑니다.
아, 루이스 못 자른 거 아쉽네. 아, 미친, 못 나가. 간다, 미친, 지랄한다, 진짜.
여기 가자.
아우, 아우.
호자가 왜 이렇게 안 와?
루이스.
나이스.
아, 루이스 잡아야 되는데? 좆됐다, 이거.
전지 뭐하냐?
아우.
아, 나
어, 개핀데? 루이스 개핀데?
전지들이 씨.
루이스, 루이스!
컷.
피 너무 없어, 나.
제이.
제 뒤에 먼저. 자, 앞에 전지가 막고 있거든? 나 죽겠다. 와.
제이 컷. 오케이.
탱커들 곧 죽어.
여기 루시.
번지?
아이고.
아,
미아 번지?
전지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잠들었어, 저거.
아, 근데 못 빼. 자고 있어. <laughs>
아, 존나 아깝다 씨. 따라 나오면 잡고 싶은데.
뺄 수 있어.
아, 근데 우리 피가 너무 없는데?
어, 그러니까. 빼자, 빼자, 빼자.
아이, 끝낼 걸 못 끝내냐. <laughs>
<laughs> 아.
한타 또 해야 돼? 아, 이거 안 해도 되겠다. 애들 올 거긴 할 텐데. 이거 피 금방 채우고 바로 턴 먹자. EX.
맞아, 저거 잡자.
방어. 애들 오기 전에 빨리 해치우자.
응.
공 키워서 아예 잡아버려도 될 것 같은데, 공 있으시면? 에바 와요, 에바.
궁 없어.
루이스가 지금 계속 노리는 거, 아, 루이스래.
트루퍼 3분의 1.
루시 안 보인다. 오른쪽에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 뒤 조심.
자자가 컷.
저 티샤 노려, 지금.
에바카.
티샤 물었다, 티샤 물었다.
간다.
자.
아이고.
아, <laughs> 배터리 날렸네.
아, 아.
야, 회픽이 없어요.
제이 조심.
루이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루이스 나오거든요. 공발로 밀어내야겠다. 루이스 나가요? 가요, 지금? 루이스 가요? 루이스 죽으러 왔다.
안개.
죽었다.
끝났네.
아, 이 새끼가.
까비.
호호호.
나이스.
아, 진공으로 절로 갔구나. <laughs>
<gasps> 대박. 원두님 클립으로 이겼어.
너무.